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이제 가나안 지역에 어, 들어오게 됩니다. 어, 가나안 어, 지역에서 이제 네게브라고 불리는 어, 지역을 통해서 계속 내려오게 돼요. 계속 내려오게 됩니다. 이 내려오는 동안에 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계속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면서 그 땅을 확인하고 있어요. 근데 이 여정은 가나안 경계에 들어왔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이 땅이다라고 허락하시는 걸 알아요. 그런데도 그렇다고 해서 유목 생활을 하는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여기다 딱 집 짓고 사는 게 아니라 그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중심으로 이제 그 일대를 자기가 살아야 되는 삶의 반경이 되는 거예요. 영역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왔고 여기부터는 하나님 이제 허락하는 땅이에요. 아, 이제부터는 이제 이 땅은 하나님 내게 주시려고 여기서 이제 정착하라 하시는구나 라고 해서 제단을 쌓고 확인을 하고 거기에 정착합니다. 그런데 유목 생활하면 두 가지 문제가 생기죠. 목초지를 찾아서 움직여야 된다는 거랑 기존에 정착했던 본토인들 때문에 아브라함이 정착할 틈을 안 줄 수가 있어요. 그게 텃세든 또는 상황적으로 뭐 환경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든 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그럼 내려가면서 어떻게 하겠어요? 또 이 지역쯤 정착하면 하다 하는 지역에 도착을 하면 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또 받아주세요. 그럼 뭐라고요? 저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허락한 땅이에요. 이 일대 사실 나중에 다 내 땅 되는 거예요. 또 그런데 여기도 또 있으면 정착하기가 쉽지 않아. 또 내려갑니다. 그럼 또 제단 쌓고 예배를 드리고 확인을 해요. 근데 여기도 하나님 주시는 땅이래. 이런 식으로 계속 확인하면서 이동을 해요. 그러면서 그 일대를 지금 이동하는 건 확, 땅이, 땅의 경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동하는 것도 있고, 또 그 목초지와 또 텃세에 밀려서 정착지를 찾기 위해서 일종의 약간 그 방황 또는 또 헤매는 여정일 수도 있어요. 뭐가 됐든 간에 뭐 별로 문제 없는 여정입니다. 돌면서 땅의 경계도 확인하고 또 그리고 어 이제 정착할 곳도 또 이제 찾아보고 하고 있는데, 문제는 오늘 십 절에 보면 기근이 들었어요. 흉년이 생깁니다. 비가 안 와요.
비가 안 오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생각을 내리냐? 애굽으로 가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굽은 고대로부터 이 나일강이 그 범람을 자주 해요. 나일강도 굉장히 긴 강이다 보니까 저 위쪽에서 상류죠. 사실 애굽은, 이집트는 하류인 겁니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볼 때 지도상으로는 위에 있지만 강을 기준으로 하면 그 에디오피아 쪽부터 시작을 해서 쭉 내려와서 나일강 삼각지는 하류예요. 하류. 그러니까 상류에서 비가 한번 오거나 이렇게 뭐 또는 눈이 녹거나 하면 물이 쭉 내려오면 밑에는 범람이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치수를 잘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범람하면 그 땅이 자연스럽게 비옥해져요. 농사짓기가 좋아집니다. 큰 강의 하류다. 물이 끊어질 걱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애굽은 처음부터 문명이 발달했고 강대국을 이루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농사를 짓거나 목축을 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정착을 합니다. 가나안 지역에 왔던 아브라함도 그 정보를 들었겠죠. 저 밑에 애굽이 진짜 살기 좋은 데다. 야, 저기 어, 진짜 괜찮은 데다. 근데 지금 아브라함은 무슨 여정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믿음의 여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정착지 찾을 거였으면 처음부터 갈대아 우르를 떠날 필요가 없어요. 왜요? 거기가 유브라데스 강, 티그리스 강 유역이에요. 그렇게 치면 거기, 거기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거기서 원래 가업을 이어오던 게 있었잖아요. 뭐 이제 보통 이야기하는 바로는 아버지는 그 우상을 제작하는 어, 세공업자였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무엇이 됐든 간에 그곳도 살기 좋아요. 심지어 거기는 우리가 그 세계사, 고대사 배울 때 뭐라고요? 비옥한 초승달 지역. <laughs> 강 두 개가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초승달 모양으로 동네가 다 비옥해요. 여기도 문명이 발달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굳이, 굳이 그곳에서 나와서 애굽으로 갈 이유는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여정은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는 그 약속을 주면서 너는 거기를 떠나서 내가 가라는 곳으로 가라. 이 명령을 받은 거잖아요. 지금 아브라함은 믿음의 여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의 여정 중에서 목축업을 하다 보니까 목축업에 맞는 그 적당한 장소를 찾는 것뿐이지 아브라함은 목축업을 하려고 지금 가나안으로 온 게 아니라 믿음의 여정 때문에 가나안에 온 거예요. 근데 어떻게 좀 지나다 보니까 무슨 이유인지 흉년이 정말 심했던지 이러다 여기 있으면 죽겠다 싶었나 보죠. 그래서 이동을 합니다. 근데 우리 생각에는 이동을 하는 여정에 아브라함 또 뭘 해야 돼요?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면 돼요. 하나님 여기까지입니까? 아니면 여기 맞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십 절 이하에 그런 장면이 단 한 번 나오질 않습니다. 안 나옵니다. 무슨 얘기죠? 안 했단 뜻이에요. 아브라함이 갑자기 예배를 멈춰요. 기도를 멈춥니다. 왜요? 예배할 필요가 없죠. 내가 계획한 게 그대로만 따라간다면 생명을 얻을 것이요, 복을 누릴 것이라고 믿으니까요. 내가 믿음의 대상이 됐는데 누굴 섬겨? 내가 이렇게 믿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거기 아니다 이렇게 말씀해버리면 그럼 돌아와야 되잖아요. 나는 지금 굳건히 믿고 있는데 내가 굳이 하나님께 물어서 반대 의견이 나오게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예 안 하면 됩니다. 그죠? 싫은 소리 듣기 싫으면 아예 말을 안 걸면, 안 걸면 돼요. 혼나기 싫으면 선생님 피하면 돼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왜 기도를 안 할까라고 생각해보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물어봐봐야 좋은 소리 못 들을 것 같으니까 안 묻기를 시전하는 거죠. 성경 읽으면 불편하니까 안 듣기를 시전하는 겁니다. 그럼 됐지. 그리고 나중에 뭐라고 핑계하는 거예요? 아, 몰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랬구나. 이러면 되잖아요. 모르긴 뭘 몰라요. 다 알았지. 여태까지 그렇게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가나안 지역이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시는 땅이라는 걸 확인했고, 그러면서 가는 곳마다 여기까지 이제 경계를 지금 확인하면서 또 정착지, 정착할 만한 곳을 물색하고 돌아다니는 중에 왜 갑자기 애굽으로 그냥 다이렉트로 넘어가며 왜 그때는 또 제단도 안 쌓고 예배도 안 드리고 기도도 안 하냐 이거죠. 그런데 오늘 그렇게 애굽으로 내려가는 아브라함이 사내한 자기 아내인 사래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십일 절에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표현하는 이 표현이 정말 오늘 본문을 관통하는 키워드라고 생각해요. 내가 안다. 내가 알아. 부인이 참 예뻐. 내가 알아. 이 예쁜 여자를 데려가면 애굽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알아. 그러니 이렇게 해야 내가 살 거를 알아. 지금 아브라함 갑자기요, 어디를 가야 목축을 잘할지, 어디를 가야 살지, 어떻게 해야 안전할지 다 알아버렸어요.
더 놀라운 건 그렇게 하면 뭐라고요? 십이 절 이하에 보니까 애굽 사람들이 나는 죽이고 당신만 데려갈 것 같아 라는 예측이 나오죠. 판단이 섰어요. 그래서 십삼 절에 원하건대 그대는 내 누이라고 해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결국 아브라함이 뭐 알았기 때문에 어떤 판단을 내렸어요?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하자. 여동생이라고 하자. 그러면 이 부인 때문에 나는 안전하고 보존될 거다예요. 뭐를 보존해요? 생명을, 목숨을 보존한다고. 나는 안전하게 생명을 유지할 거라는 거죠. 근데 이 장면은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면 여동생이라고 그랬어. 근데 예쁘대. 그럼 사람, 애굽 사람들이 뺏어가. 그래도 부인 뺏기는 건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니, 부인으로 뺏기나 여동생으로 뺏기나 뺏기기로 뺏기기라고 예상을 했으면 안 가야지. 그럼 뺏기면 뭐가 되는 건데? 아, 뺏겼지만 나는 살았으니까 <laughs> 괜찮은 거예요? 아브람 지금 왜 고향을 떠나서 왔습니까? 뭘 얻으려고? 자식을 얻으려고. 자식을 얻으려면 누가 있어야 돼요? 부인이 있어야 돼요. 부인을 뺏기면 어, 왜 왔냐고. 부인 뺏길 거면 여기 왜 왔냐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럴 거면 가나안도 오지 말았어야지. 애굽은 둘째치고 가나안도 오지 말고 그냥 부부끼리 부부끼리 저기 갈대아 우르에서 오손도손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셨어야지. 왜 왔냐고. 이상하잖아요. 근데 희한한 현상이 생겨요. 사람이 알잖아요? 그러면 교만하고요. 고집 세지기 시작하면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이상한 현상이 생겨요. 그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잖아요. 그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사기에 걸리잖아요. 여러분 진짜 놀라운 건 오늘날 보이스피싱에 제일 많이 걸리는 게 칠십 대, 팔십 대는 이해라도 되지. 어? 아니 왜 칠십 대, 팔십 대 다음이 언, 누군지 아세요? 이십 대, 삼십 대입니다. 무슨 경우가 이러냐고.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칠십, 팔십 대는 이해라도 한다니까? 아유, 그분들 잘 몰라서 그럴 수 있지. 뭐 정보를 모르거나 자식들이랑 소통이 안 됐다거나 뭐 또는 뭐가 잘못된 일이 있었는데 또 저쪽에서 정보를 알고 속여가지고 넘어갈 수 있지. 아니 이해라도 되지만 아니 이십 대, 삼십 대는 왜, 속, 왜 속는 거냐고 도대체 그거에.
여러분, 캄보디아에서 막 난리 났을 때 납치해가지고 호텔에 가둬가지고 막 보이스피싱 시키고, 얘 무슨 뭐 이상한 거 시키고 나중에 막 뭐 감금하고 막 폭행하고 막 심하면 죽인다고 막 난리 칠 때, 그래서 막 뉴스에서 대대적으로 캄보디아 여행도 가지 말고 취업을 했는데 동남아 쪽에서 무슨 무슨 뭐 마케팅이니 무슨 무슨 뭐 이런 업무로 해서 취업을 해서 고액을 준다 그러면 절대 가지 마라 그랬는데, 그랬는데 기자가 인천공항에서 그 태국 가는, 아니 베트남 가는 비, 베트남이래요. 캄보디아 가는 비행기 타는 승객들 중에 젊은 사람이 있어서 물어봤더니 왜 갔대요? 아는 형이 같이 일하자고 해서 갔대. 지금 뭐 일주일 넘게 막 전국이 난리가 났는데 자기는 그, 그 형 얼마나 잘 알고 있냐고. 아니 뭐 잘 알, 그냥 알고 지내는 지인이라고 문자 왔다고 연락 받아서 가는. 미쳤냐고요. 근데 지금 뭐밖에 몰라요? 여기 가서 한 달, 뭐 한 세 달만 일하면 그래 한 천만 원 벌고 간 김에 주말마다 여행 좀 하고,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저렇게 되니까 와우 딱 좋아, 완벽해. 갔다 와서 뭐 학비를 벌어서 갔다 와서 뭐 저기 일 년치 뭐, 뭐 이렇게 공부하고 뭐 창업할 수 있는 비용 좀 벌어놓고 아 딱 하면 좋겠다. 그것만 알아요. 분명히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옆에서 하고 온 뉴스가 난리를 치고 심지어 막 경고 문자, 안내 문자 다 보냈는데 그거는 몰라요. 이상하죠. 아브라함도 똑같습니다. 아, 이상하잖아요. 아니 알고 있잖아. 부인 뺏긴다고. 아니 내가 살아서 뺏기나 죽어서 뺏기나 부인이 뺏기는 데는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상해요. 아니 내가 살아서 뺏기는 데는 가도 돼요? 아니 지금 자식 하나 얻겠다고 지금 이, 이 먼 길 온 사람이 하나님 믿고 내가 그동안 살았던 모든 삶의 터전을 직업을 바꾸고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오는 그 믿음의 결단을 내린 사람이 이걸 속는다고? 예, 속습니다. 언제부터? 나는 알고 있다 라는 확신이 들어가면 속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항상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나는 모릅니다예요. 여러분, 공부할 때 책을 어떻게 봐야 돼요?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예전에 본 거요. 라고 하시면 공부 안 됩니다. 뭐라고요? 나 처음 보는 거야. 내가 모르는 게 있을 것 같아. 내가 그때 공부하면서 빠뜨린 게 있을지 몰라. 다시 봐야지. 라고 하고 보셔야 공부가 되잖아요. 아, 어떻게 아냐고. 아니, 그렇게 잘하시는 분이 자기 사례는 불임이라는 걸 모르고 결혼했어? 어? 그렇게 잘하시는 분이 어떻게 해야 자식 얻는지 그거 하나 몰라?
그렇게 잘하시는 분이 자기 형 먼저 죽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걸 몰라? 그래서 지금 식솔들 자기 조카 데리고 이, 이 먼 여정을 떠나오냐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처음 등장하는 겁니다. 내가 안다라는 표현을 아브라함이 쓴 건 창세기에서 처음 나오는 거예요. 알긴 뭘 알아요? 모르지. 자기 인생이 이렇게 방황하고 헤매는 인생이 될 줄 아브라함이 알았습니까? 내가 결혼한 여인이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이라는 걸 알고 결혼했을까요? 고대의 그런 여인은 절대 결혼 못하면 아무리 예뻐도 그거 알았으면 절대 안 했을 거예요. 고대에선 제일 중요한 건데, 그게 제일 중요한데 조금 덜 예쁘더라도 애를 낳을 수 있는 여인이랑 했겠지. 여러분 고대에 설마 아무리 남자가 예쁜 거에 눈이 멀어도 정도라는 게 있죠. 지금도 쉽지 않아요. 지금도 쉽지 않은 판에 고대에 이 여자는 백 퍼센트 임신이 안 돼. 근데 진짜 예뻐. 근데 여기는 그 정도 예쁘진 않지만 뭐 그렇다고 뭐 완전 뭐 못생긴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해도 자식을 잘 낳을 수 있어. 무조건 이쪽입니다. 아이를 못 낳으면 끝이에요. 고대는 그냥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비를 돈으로 바꾸면 좀 이해가 쉬워진다고? 예, 자식을 돈으로 바꾸면 이해가 쉬워져요. 여러분 예쁜 여자랑 결혼해서 그지 되실래요? 아니면 좀 평범한 여자랑 결혼해서 부자가 되실래요? 여러분 젊은 날에 연애는 할지 몰라도 결혼을 한다고? 어떤 인간이? 내가 이 여자 만나, 뭐 여자로 표현하면 죄송합니다. 내가 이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하면 내 재산이 다 털려. 어떤 부자가 그 선택을 합니까? 아무도 안 해요. 절대 그거 못하는 선택입니다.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근데 놀라운 거 아무것도 몰랐잖아, 아브라함. 그래서 원래 거기를 떠나려고 한 거야. 떠나려고 했는데 형은 먼저 죽어. 조카는 자기가, 아버지도 돌아가셔. 조카는 자기가 어, 데리고 있어야 돼. 요즘 무슨 경우냐고 지금. 인생이 이렇게 꼬일 줄 알았겠냐고요, 자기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내가 자식을 줄게. 이건 구원이잖아. 축복이고 기적이잖아요. 넌 거기를 떠나. 내가 가라는 대로만 가. 그렇게 해서 온 사람이 왜 갑자기 가라는 대로 안 가고 자기가 아는 데를 가냐고. 자기 생각대로 가고 계획대로 가고 자기 마음대로 가냐고요. 아브라함이요? 판단이 틀리지 않았어요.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예뻐. 데려갑니다. 여러분 이게 좀 웃긴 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부름받을 때 나이가 칠십오잖아요. 근데 사래는 열 살 어립니다. 육십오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사래가 구십 세 때 이삭을 얻잖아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칠십오, 육십오면 아무리 우리보다 거의 한 두 배쯤 더 사는 시대였다고 쳐도, 아브라함 백육십오 세까지 사니까 두 배를 살았다 쳐도 육십오 세면 아, 인정이 되죠. 갑자기 삼십 대 초중반밖에 안 돼요. 완전히 젊은 여자는 아니지만 이 당시에는요, 가, 문화적으로 가능해요. 왜요? 고대 부족이면 부족 대 부족으로 이동하면 흡수를 합니다. 흡수를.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그 여인을 흡수하는 거예요. 또는 전쟁에서 이기면 전리품처럼 여인을, 여인을 데려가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간에 아브라함이 애굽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이방인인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뺏겨, 뺏기든 죽고 뺏기든 아니면 동생이라고, 여동생이라고 그래서 자동으로 그냥 데려가든 무조건 애굽에 들어가는 한 사래는 무조건 넘어갑니다. 이건 나이가 중요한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문화적으로 무조건 넘어갈 일이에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진짜로 넘어갔죠. 그리고 넘어가면서 당연히 어떻게 해요? 부족 대 부족으로 또는 지참금 개념으로 많은 그걸 내줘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십육 절에 바로가 후대해줘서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어요. 자, 이러면 된 겁니까? 여기 왜 내려왔다고요? 자식 얻으려고. 근데 자식은커녕 부인 뺏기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을 다 얻었어요. 왜 온 거냐고, 그러니까 도대체. 이런 현상이 생겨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왜 태어났을까요? 아까 낮 예배 시간에 말씀드렸죠. 사람이 한 번 태어나 무조건 죽어요. 언제 태어나는지 모르고 언제 죽는지 모르고 살아요. 생사가 내 손에 달려있지 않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는 최소한 내가 어떻게 태어날지 알고 태어난 인간이 한 명도 없어요. 당연히 죽을 때도 몰라요. 근데 생사가 내 거라고? 그럼 이 생명의 근원이 어디에서 왔을까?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을까? 몰라요. 분명한 건 육신 아닌 우리의 생각의 영역, 우리 영혼의 존재를 인정한다면 어디서 와서 어디로 돌아갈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결국 글로 갈 거잖아. 거기를 제대로 들어가야지. 그거 못 들어가고 여기서 그거 빼고 다 얻으면 뭐 하냐고. 그래봐야 여기는 길어야 백 년이에요. 뭐 할 건데 사실. 해보신 분들 아시죠? 비싼 옷, 좋은 옷 입어서 막 기분 좋고 막 언박싱 할 때 끝내주지만 며칠만 지나보세요. 감흥이 있나? 외제차 뽑아보세요. 뭐 저는 외제차는 안 뽑아보지만 차 사보세요. 아, 며칠 끝내주지. 몇 달은 정말 열심히 세차합니다. 예.
여러분, 몇 년만 지나보세요. 그 차 바꾸고 싶지. 너는 나랑 평생 같이 간다. 이럴 것 같습니까? 안 그래요. 아무리 맛있는 것도요, 삼 일 한번 연속으로만 드셔보세요. 갑자기 다른 거 먹고 싶어지지. 안 돼요, 우리는. 그런데 이 문제를 지금 아브라함이 풀 수 있을까요? 이미 교만해졌죠. 고집세졌죠. 어리석어졌죠. 스스로 이 문제를 풀 능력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지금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뭐가 있다고요? 언약의 관계가 맺어져 있어요. 이제 누가 지킵니까? 하나님이 지켜요. 그래서 바로한테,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립니다. 갑자기 여인 하나 데려왔더니 갑자기 그때부터 눈에 띄는 이상한 일들이 막 난리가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딱 봐도 알지. 세상에 하나님 안 믿는 바로도 알아. 이건 이 여자 때문이다. <laughs> 이 여자가 들어오고 나서 지금 난리가 났다. 알아요. 그래서 물어봤겠지. 너 뭐야? 그랬더니 사실은 남편입니다. 그래서 바로, 바로가 어떡합니까? 혼내켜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내쫓아요. 내쫓아요. 아브라함은 이제 뭐를 깨달은 거예요? 여기는 하나님이 내가 가라는 땅이 아닌 거예요. 내가 정착할 땅이 아니에요. 발 디딜 곳이 아니라고. 여긴 절대 가면 안 돼. 에이, 그래도 갔다 와서 이렇게 소랑 양이랑 나귀를 얻었으니까 이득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해서 한 번 더 가면 진짜 큰일 납니다. 그때는 실수가 아니라 의도가 되는 거죠. 의도를 가지고 계약을 파기하면 그때 하나님도 가만히 안 있습니다. 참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걸 보셔야 돼요. 아, 아브라함 같구나. 내가. 내가 아는 것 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최선의 판단과 계획을 내려서 가는 길이 오히려 잘못된 길일 가능성이 매우 높구나. 나는 많이 모르는구나. 내가 안전을 원하고 보존을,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선택한 길이 죽을 길이었구나. 하나님은 바로를 꾸짖고, 바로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꾸짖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다시 있어야 할 곳으로 돌려보내면서 회복을 시켜줍니다. 여러분, 내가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러니 내가 알기 때문에 생각하고 계획하고 의지를 갖고 풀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가야 우리는 바른 길을 갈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뭘 하겠습니까? 하나님, 예수를 믿고 또 이 세상 내 마음대로 살려 했습니다.
이 어리석은 나를, 아브라함 같은 나를 용서하소서. 꾸짖고 책망하시고 돌이켜 주십시오. 그런데도 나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또 넉넉히 채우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제 그 은혜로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 다시 또 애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가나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나에게, 나에게 안전한 길로, 내 생명을 보존할 길로, 내게 풍성한 결실이 있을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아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구하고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믿음 더해 주시고 간절히 구하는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비록 지금 당장 눈앞에는 흉년이라서 여기서 있으면 죽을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살 곳이요, 하나님은 내게 비를 예비하시고 내게 생명을 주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눈에 보이는 것, 내 생각과 계획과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한 주를 살아갈 우리가 좀 결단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구하면서 여러분 구체적인 여러분의 각자의 기도 제목들과 중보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안전하고 생명을 보존하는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나의 실수를 덮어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계속해서 언약을 깨뜨리는 믿음 없는 모습 보이지 마시고요. 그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중보의 제목들 응답받는 한 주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여러 가지의 중보의 제목들 알을 텐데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심으로 또 승리하는 복된 한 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